익히는 거예요, 이제.
네. 90이에요, 90. 자, 호흡 조절만 잘하면 돼요. 그리고 그거 말아서 꽉 마르세요. 마른 거예요. 중요한 거는 계속 가슴을 세우시고요. 나중에는 팔로 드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드는 거예요. 그렇죠. 심호흡하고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그렇지. 하나, 그렇지. 또 둘, 또 셋. 끌어올려야 돼요. 가슴으로. 또 넷. 호흡하고 가슴으로 끌어올리고. 또 하나 더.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은 바닥까지 내려가세요. 바닥까지 내려가서 무릎 굽히고, 무릎 굽히세요. 무릎 완전히 굽히세요. 그렇지. 내려놓고요.